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챕터 리뷰 3의 4번 보자. A child 아이인데 어떤 아이야? who하고 설명 나오지. 주격 관계대명사. Be used to 뭐뭐 ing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가 돼야 돼. 그 다음 하나 더 있지. Be used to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아이고 사용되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구분할 수 있어야 돼. to부정사가 나올 때와 동명사가 나올 때 해석이 뭐하다? 그치? 달라진다. 요거 누구? 얘는 전치사고 뒤에 명사 나와 있는 형태인 거야. 그래서 뭐뭐 하는 것에 전치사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지금 뭐 하는 것에 익숙한 seeing scene, 뭐야 scenes. 그치? 어떤 장면들을 보는 것에 익숙해진 익숙한 아이는 shift 이동이지. 앞에 있는 scenes 꾸며주는 거지. 변화하는 형용사고 누구 생략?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 변화하는 장면들이지. 뭐에? On average, the average 그 평균. 뭐 평균 상에서 변화하는 거야. 어떤 평균? Of every 4 seconds. 매 4초마다의 평균을 가지고 있는 그런 변화하는 그런 장면을 보는 것에 익숙한 그 아이는 뭐 하는 것처럼 they 그 아이들이 do 행하는 것처럼 뭐해서 텔레비전 보고 있을 때 행하는 것과 같은 매 4초마다 평균 4초마다 변화하는 그런 장면을 보는 것에 익숙한 그 아이는 주어 길지. 그 아이는 하고 여기가 동사 is sure to be bored. 당연히 to be bored 뭐 하게 되어집니다. 지루하게 된다. 누구 감정동사에 그치, ing냐 pp냐 할 때 얘는 누구 사람 수식할 때고 ing는 뭐 할 때 사물 수식할 때다라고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지. 그래서 아이가 지루해지게 되는 것이니까 그 아이는 is to be bored 지루하게 되어집니다. 당연히. In a classroom 어디에서? 교실에서는 당연히 지루해지게 된대. 교실에서 4초마다 뭔가 바뀌는 뭐가 있지 않으니까. And 그리고 as a result 무슨 뜻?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his eyes 그의 눈이 bounce 한다고. 여기저기 막 뛰어다니고 막 급히 움직이고 이러는 거지. bounce 합니다. Around the room 그 교실 주변을 bounce 하게 된다고. In an attempt 그치, 뭐뭐에 대한 시도로. 아이고 뭐 주지? 뭐에 대한 시도로 그러는 거지. 뭐 하고자 하는 시도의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re-establish 했지. establish가 우리 설립하다라는 뜻이야. re 붙었으니까 다시 설립하는 것이, 다시 세우는 것, 재건하고 회복하다 이런 뜻이 된다고.
회복하다. 회복하기 위한 시도래. 그 수준을 회복하고 싶은 거야. 뭐의 수준? 자극의 수준인 거지. 어떤 자극이냐면 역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고 he has grown 되겠지. 그가 현재까지 키워온 거지. 어떤 상태로? used to 한 상태로. 이거 우리가 얘기했지. 익숙한이라고. 이 하나의 형용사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가 현재까지 익숙한 상태로 키운 그 자극 수준의 레벨, 레벨 꾸며주는 게 되겠지. 그래서 얘가 형용사 보어다 봐주면 되겠고 동사 he's grown used to 한 the level of simulation이 되겠지. Stimulation이 되겠지. His attention span, 그의 주의 집중 span 나왔으니까 span이 뭐야? 우리가 유통기한 얘기할 때 그 span이야. 그의 주의 집중 기간은 then 그래서 is extremely 극단적으로 짧습니다. Watching television, 그치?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동명사 주어가 되어 있고 동명사 주어는 항상 단수지. 그래서 trains one's eyes to stare. 그치? 뭐합니다? 훈련시킨다라는 거지. 훈련시킵니다. 역시 무슨 동사? 단수 동사. S 붙어야지. 그 사람의 눈이 뭐 하도록? To stare, 응시하는 것을 응시하도록 훈련시킵니다. 뭐 하기보다는 to scan, 훑어 내려가는 거, 전체를 살피는 거, 스캔하는 것보다는 응시하는 것을 훈련시킨다고. 근데 scanning이라는 게 그래서 훑어보는 거, 한번 쫙 전체 뭐 살펴보는 것은 is an important skill, 중요한 스킬입니다. 어떤 스킬이냐면 누구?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생략이지. 뒤에 pp나 ing 혹은 형용사 있을 때 필요로 되어지는 스킬 pp in learning to read, 읽기를 읽는 것을 배우는 것에 있어서 전치사주의 동명사 learn이 동사로서 to부정사가 목적어가 나오는 거지. 동명사니까 동사로서 기능에서 뒤에 두고 목적어 데리고 있다고. 읽는 것을 배우는 것에 있어서 필요로 되어지는 중요한 스킬입니다. 기술입니다. With pupils fixed. 뭐뭐 한 채로. Pupil하면 누구야? 눈동자 혹은 학생 뭐 이런 게 되겠지. 여기서는 눈동자, 학생보다는 눈동자가 되겠지. 눈동자가 고정되어진 채로. 그래서 with 목적어 pp.
목적어 분사 pp나 ing 나오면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이렇게 눈이 고정되어진 채로 hands limp in his lap. 그래서 눈은 고정되어 있는데 손이 limp 된다는 건 뭐야? 축 늘어지다, 늘어뜨리다, 늘어지다, 축 처지다. 손이 축 처져 있습니다. 어디에? 그의 무릎 위에. Lap 위에. 그 손이 무릎 위에 축 처진 채 있고 a child 아이는 is simply 뭐입니다? 단순하게 a spectator 뭐가 됩니다. 단순히 관광객이 된다고. 그냥 뭐한 사람 구경꾼이 된다고. 구경꾼. 구경꾼이 됩니다. 어디 앞에? In front of the television. 그 텔레비전 앞에 구경꾼이 될 뿐입니다. Watching television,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동명사 주어짐. 텔레비전을 보는 것은 requires 요구합니다. 동명사 주어는 항상 단수주어니까 단수 동사. 요구합니다. No learning. 요구하지 않습니다. 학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you just do it. 넌 그냥 그것을 한대. 혹은 더 나아가서 to the point. 그냥 그렇게 하고 더 중요한 핵심은 you just don't do anything else. 너는 그냥 그거 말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거지. 오케이. 여기서 more to the point 여기 포인트. 혹은 more to the point 하면 더 중요한 것은 알고 있어야 돼. 더 중요한 것은, 나아가서 더 중요한 것은 you just don't do anything else. 그 밖에 else 하면 그 밖에, 그 밖에 어떤 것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Play 놀이는 주어야. 놀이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놀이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Exploration 탐험을, 그지? 그 다음에 activity 활동을, 그 다음에 공상을 목적어 3번까지 이런 걸 포함합니다. 또 reading은 역시 그지? 동명사주어 단수주어고 requires 단수동사 요구합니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구합니다. Involvement 참여를 요구한대. 무슨 말이냐면 it is an active problem solving exercise. 여기까지. 그것은 활동적이고 문제를 해결하는 exercise 활동이다. exercise 활동으로 들어간 거지. 활동이다 라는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해서 역시 뭐 혹시 SNS나 이런 거 보는 것보다 독서나 혹은 친구랑 그냥 여기저기서 노는 게 훨씬 더 낫다 정도 얘기가 되겠고 다음 챕터로 가보자고.